이 말씀은 우리 성도들을 어떻게 공격해 오는가 하는 마귀의 전술 전략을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의 세상 한생에는 단실초도 쉬지 않는 계속 마귀와의 전투 속에서 살아갑니다. 전투에서 승리할 때에 몸의 성화가 이루어지고 성화가 이루어진 것만큼 영혼이 영화로운 자가 되는 것이다 하겠습니다. 그래서 마귀는 여기 보니까 에, 정사라 이렇게 말씀한, 정사라는 것은 하나님이, 하나님은 인간을 더불어 살도록 사회적인 존재로 창조하셨다. 그래서 인간 상호간에 만나서 구원을 잘 이루도록 더불어 살도록 이렇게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는 세상 현실은 수많은 그런 관계가 있습니다. 개인 간의 관계, 집단 간의 관계, 가정 간의 관계, 아주 모든 관계가 있는데 관계를 통해서 자기 성화를 이루고 관계된 사람을 성화를 이루게 하는 것이 아니라 아주 마귀가 모든 인간과의 관계를 삐뚤어지게 행해서 아주 자기 중심적으로 정욕적으로 마귀적 죄악적인 인, 삐뚤어진 인연관계를 관계해서 망하도록 이렇게 하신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사람과의 관계, 교회에 나오면은 이 목사와의 관계, 또 성도와 성도 간의 관계, 모든 관계를 이루게 되는데 우리는 항상 그 관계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비틀어진 그런 관계를 통해서 마귀가 역사하는데, 그래서 우리가 화를 만드는 이런 자가 되지 말고 아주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신 믿음의 사람으로서 항상 목사와 성도와의 관계, 성도와 성도 간의 모든 관계, 이웃 간의 관계에서 아주 이렇게 몸의 성화를 이루고 영화롭게 되는 이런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아주 우리가 구원을 이루는 모든 관계를, 구원을 이루는 관계를 가질 때에 믿음의 배필이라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부간에 믿음으로 살아서 서로 관계를 이루면서 자체 생활을 이루고 아주 관계된 모든 사람들을 성화를 이루게 하는 이런 것이다. 그런 말이야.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항상 나와 접한 사람들에게 성령으로 함께하고, 내가 관계하는 사람에게 성령도 함께하고 마귀도 함께 왔는데, 우리는 그 마귀를 배격하고 성령과 화합해서 진리로 충만해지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음에는 권세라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여기 권세라 말씀하신 권세라는 것은 가정에도 있고 단체에도 있고 교회에도 있고, 여가나 하나님의 모든 관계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권세라는 건 힘을 말하는데, 힘을 가지고 하나님께 삐뚤어지게 행하도록 마귀가 역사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러니까 우리는 개인적으로, 가정적으로, 교회적으로, 단체적으로 어떤 것에 속해 있든지 마귀가 그 관계되는 사람들이 자기가 가진 육체의 힘과 영적인 그런 힘을 가지고 잘못 쓰게 해서 죄를 범하게 하고 멸망케 하는 것이다. 우리는 우리가 가진 그러한 모든 인간과의 관계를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신 믿음의 사랑으로, 믿음의 힘을 가지고 자기 구원을 이루고 관계된 모든 사람들이 성화를 이뤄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온전해지며 모든 선을 행하기에 온전한 자로 구원을 이루게 하는 것이다. 우리가 요한계시록 보면 땅과 바다와 각종 나무의 핍박을 통해서 우리를, 우리를 갖다가 죄를 범하고 멸망시키는 일을 하는 것이다. 땅의 핍박이라는 것은 무엇인가? 땅의 핍박이라는 것은 하늘도 아니요 바다도 아니요 하늘과 땅의 중간에 있는 이 세상 안에 있는 윤리, 도덕, 전통과 모든 인간이 볼 때에 아주 선하고 온전하다고 하는 그런 그 다시 말하면 이방 종교 교주의 가르침이다. 여러분 공자나 석가나 마호메트의 그 교리, 그 윤리 도덕가의 가르침을 보면은 아주 착하고 깨끗하고 온전해서 다 사람들이 그들을 따라가는데 그들을 향해서 성경은 두 뿔 가진 새끼양의 세력이다. 우리는 이것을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가 그만 파렴치한 죄를 뭘 지는 않지만은 이 땅의 세력, 땅의 세력은 두 뿔 가진 새끼양의 세력인데 참된 믿음은 어린 양 예수를 따라 사는 이것이 참 믿음이요, 이럴 때에 자타 성화가 이루어지는 것이다 하겠습니다. 그런데 두 뿔 가진 새끼 양의 세력, 이것이 두 뿔 가진 새끼 양의 세력이라는 것은 아주 이 땅에서도 권세가 있고 땅의 권세지 않습니까? 하, 공원 이렇게 하늘 세계에도 권세가 있는, 교회도 권세가 있는, 그래서 이게 다 그렇지만 천주교 같은 교회는 아주 에, 교회도 권세가 있고 세상에도 권세가 있는 돛불 가진 새끼양의 세력인 줄 믿으시길 바라. 그러니까 참 믿음의 세력은 어린 양의 세력인데 돛불 가진 새끼양은 아주 참 어린 양 예수보다 더 깨끗해 보이고 온전해 보이고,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다 거기에 따라간다 했습니다. 우리가 가만 이렇게 불교의 법정 스님이 죽으니까 천주교 뭐 할 것 없이 다 가서 소송을 하고, 아 그랬다 그런 말이야. 그것은 돛불 가진 새끼양에게 피동되는 것이, 그것은 악을 행하는 거요. 자타를 절단하게 하는 에, 그러한 아주 위험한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돛불 가진 새끼양, 인간적으로 착하고 아주 윤리 도덕적으로 착하고 아주 이방 종교의 가르침이나 모든 이런 것이 아주 그것이 깨끗하고 온전한 것이다 해서 사람들이 다 그것을 따라가는 것은 아, 그것은 곧 자타를 멸망시키는 것이다. 다음에 바다의 세력, 바다의 세력은 그것은 파렴치한 제약의 세력을 말하는데, 우리는 그 파렴치한 제약의 세력은 우리가 그걸 구분해서 물리치는 것이다 있습니다. 에, 또 세상 우리 살아가는 현실에는 각종 나무의 세력이 우리를 핍박한다. 각종 나무 세력이라는 것은 이 세상, 우리 성도가 사는 세상에는 많은 그런 단체가 있고 단체의 장이 있다 그런 말이에요. 그런데 이 세상의 정치, 경제, 문화, 예술, 종교의 세력이 전체가 잘 보면은 아, 이것이 다시 말하면 돛불 가진 새끼 양인데 인간을 멸망시키는데 그런 것을 구분하지 못하고 우리는 거기에 따라갈 수가 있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그만 이렇게 이 세상에 있는 정치, 경제, 문화, 예술, 종교 단체들이 아주 참 믿음의 길을 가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것을 알고 어떻게 모든 것들이 대적하고 우리를 미혹하는가, 그것을 잘 구분해서 우리는 그것들을 이용해서 더 큰 구원을 이루고 더 온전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 보니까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이라 이렇게 말씀. 여기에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은 우리 그리스도 밖에 있는 기독교 박해하는 그런 기관 단체나 사회나 주관하는 지도자를 말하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정치단, 에, 경제단체, 사회단체, 문화단체, 무슨 체육단체, 이 세력이 믿음 생활하지 못하도록 방해하기 때문에. 그래서 텔레비에 보면은 뭐 월드컵 에, 축구를 한다 그럴 때에 주일날도 다 거기에 따라가서 그 구경하는 이런 것은 어둠의 세상자들에게 주장을 따르는 그런 것이다 이겠습니다. 그래서 뭐 어떤 권사님 오늘 또 오 대 자기 고향의 향후회를 열리는데 아 거기 갔, 갔는데 아 그래도 그분은 믿음이 좋은 분입니다. 아주 내일까지 하는데 오늘 어제 이렇게 한번 모이고 오늘 주일날 그만 새벽에 아주 버스 타고 와서 아주 주일을 성수한다 그런 소식을 들어요. 그게 참 보배로운 믿음이다. 아주 천국에서 큰 면류관과 상급을 받는 그런 믿음이다. 알겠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믿음의 선배들, 에, 에, 그만 모든 요셉이나 다니엘이나 모든 자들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의 핍박, 핍박을 이용해서 오히려 자기 구원을 이루고 다른 사람을 구원한, 이렇게 해서 아주 육신적으로 경제적으로 아주 복되게 모든 사람들에게 영광스럽게 하는 그런 자들이 하늘에 있는 약한 영이라. 하늘에 있는 약한 영이라 한 것은 마귀는 하늘에 있는 악한 영이다. 무슨 천국에 있는 악한 영을 말하는 것이야. 우리가 믿음의 세계는 지상 세상 안에 있는 천국인 줄 믿으실 바라. 이 천국 교회 안이나 이런 곳에도 아주 타락한 마귀가 믿음의 사람들을 타락시키는 이런 것이다 이겠습니다. 에, 다시 말하면은 에, 마귀가 하늘의 악한 영이라는 것은 강한 인간의 육신의 모든 것보다도 마귀는 한, 한수 위에 있는 것이다 이겠습니다. 그래서 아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내가 만난 현실에는 하늘의 영인 마귀가 우리의 육체를 가진 인간보다 한 수 위에 있는 하늘에 속한 마귀의 궤계를 대적하고 승리하는, 그래서 이 세상에는 아주 권력과 금력과 학력과 문벌력과 체력과 과학력과 미모력 등을 이용해서 아주 이렇게 사망운동하는 이런 것이 우리가 만난 세상 안에 꽉 차 있는 줄 믿으시라. 우리는 이러한 사망운동하는 역사하는 마귀를 발견하고 어떠한 그것이 부교와 영어와 알라가 있다 한더라도 거기에 피동되지 않고 아주 하나님 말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일편단심의 깨끗한 믿음으로 승리해서 자타 구원을 이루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